네, 모압입니다. 어, 지금 이제 제가 카르마 돌격대장의 전투장갑을 강화를 하는 중이고요. 막, 뭐, 진짜 미친 듯이 하는 분들 아니고선 저랑 아마 좀 비슷하시거나 저랑 저보다 좀 앞서시거나 조금 처져 있을 거예요. 뭐 더 많이 나가신 분들 그렇게 많진 않으실 거고, 아마 지금쯤이면은 이제 슬슬 하피 하드를 깨야 되는 타이밍이실 겁니다. 하피 하드, 뭐 난이도가 어렵지는 않은데 조금 쉬운 방법이 있어서 오늘은 그 부분에 대해서 하피 하드를 클리어하는 방법을 쉬운 방법으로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일단 하피 하드는 냉기 속성에 취약해요. 그래서 이제 냉기 공격력, 냉기 공격력을 쓰시면 수월하게 깰 수가 있습니다. 많이 돼 있지 않아도 효과전이 아이스 드래곤을 가져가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요. 부관은 뭐 데몰을 쓰시는 분들이라면은 그레이랑 파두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근데 뭐 부관도 사실 그렇게 큰 의미는 없는 것 같고, 일단 하피라는 몹 특성상 에어 계열로 잡는 게 가장 쉽죠. 공중에 있을 때 빨간 마스크 뜨면서 에어 계열 무기들의 게이, 게이지가 참 잘 차는 몹이기 때문에 일단 에어 무기를 좀 추천을 드리고 영상을 한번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네, 화산 하피 하드고요. 그냥 일단은 그냥 저는 가만히 있어요. 자동으로 해놓고 가만히 있다가 빨간 마스크 뜨는 순간 그냥 에어 부관 둘 다 눌러버립니다. 그러면 게이지 차죠. 그 다음 떨어질 때 바로 그냥 아이스 드래곤 스킬 쓰시고요. 그 다음은 어떤 공격을 해도 데미지 잘 들어가요. 그러니까 냉기 상태에서는 데미지가 굉장히 잘 들어갑니다. 간, 아주 간단하게 깰 수 있죠. 그러니까 이거를 막 따라가면서 잡으려고 하면 왔다 갔다 하는 범위가 굉장히 넓기 때문에 오히려 에어 부관을 제대로 활용을 못할 수가 있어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네, 시작을 하면 그냥 자동으로 해두시고 그냥 아무것도 하지 마세요. 그리고 빨간 마스크 뜨는 것만 보다가 바로 에어 부관 두 번 눌러주시고, 그럼 게이지가 자동으로 차죠. 그러면 데몰로 찍어 누릅니다. 이거 여기서 데미지 많이 안 들어가도 그냥 바로 연발 눌러주시고, 그냥 그 다음은 어떤 공격을 해도 데미지 많이 들어가요. 그 다음 똑같이 부관 다시 타이밍 오면 돌려주시면 그냥 죽습니다. 예, 별거 없죠. 아주 간단하게 잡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아마 하피 하드까지 하면은 어, B급까지 갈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예, 만약에 이제 그 이후에 또 다른 조건, 요구 조건이 생기면 그때 또 다 다른 하드 클리어하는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모압이었습니다. 좋은 밤 되세요.